어, 안녕하세요. 초보 도시농부 만덕직입니다. 어, 오늘은 유월 이십일이거든요. 음, 사월 이십팔일 고추 정식을 했는데 지금 한 달 한 이십 일 지났거든요. 어, 성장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애호박이라든지 애플수박, 기타 방울토마토 성장 과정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텃밭 앞에 지금 코스모스가 살랑살랑 흔들리거든요. 아, 너무 이쁘죠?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성장 과정 한번 봐주십시오. 한 달 한 이십 일 됐거든요. 어, 줄을 삼 단으로 쳤습니다. 어, 고추줄을 일 단, 이 단, 삼 단, 조금 있으면 사 단까지 쳐야 되겠어요. 고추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열흘 전에 총채벌레하고 진딧물약을 한 방제를 해서 어, 꽃이 한창 필 때 방제를 한번 했거든요. 고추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고추도 벌, 음, 예, 고추를 맺기 시작했네요. 잘 자라고 있습니다. 한 달 이십 일 만에 부쩍 자랐거든요. 은 그 오월 구일 날 제가 정식을 했거든요. 애호박이라든지 애플 수박이라든지 토마토, 가지. 지금 한 달 십 일 지났는데 한번 보시죠. 엄청 컸습니다. 엄청 컸습니다. 지금 호박이 여기저기 많이 달렸거든요. 그래서 일부 따야겠어요. 너무 커도 맛이 없다니까. 적당 손바닥 크기 굵게 되면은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지금 애플 수박이 열렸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암술이 밑에 보시면은 여기, 여기에 어, 수술이에요. 숫놈이에요. 또 암, 암놈은 이렇게 돼요. 호박이, 아, 그 수박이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벌이 예전과 같이 수정을 안 해주기 때문에 좀 인공 수정을 시켜야 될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수술을 가지고 한번 묻혀 보겠습니다. 암수 위에 살짝 묻히면 된다거든요. 이렇게 한번 비비주면 된대요. 이렇게 하나 묻혀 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수정시켜야 호박이 열린다니, 아, 수박이 열린다니까 일단 수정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아, 호박꽃도 이쁘게 잘 폈죠. 호박 마디마디 열린 거 보세요. 어, 신기합니다. 어, 방울토마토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 키높이만큼 자랐어요. 음, 이 꼬랑은 음, 이십 일 전에 심은 어, 방고구마입니다. 죽지 않고 다 살아났어요. 다 잎이 살아났거든요. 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